안녕하세요. 은화 할머니인데요. 인동초를 어저께 따왔는데 이게 인동꽃이거든요. 인동꽃이 금은화라고 해요. 아주 약초가 좋고요. 이게 인동초 편도선에도 좋고 간염, 감기, 해열, 당뇨에도 좋고 냉증에도 좋고 아주 만병통치약이에요. 이게 겨울에도 이파리가 새파랗게 겨울 나기 때문에 인동초예요. 근데 이제 이게 하얀 꽃도 피고 노란 꽃도 피고 하얀 꽃이 피어서 이제 질 때 되면은 노랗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은화, 금도 되고 은도 되고 하얀 꽃 노란 꽃이 핀다 해서 금은화. 근데 아주 약 효과가 그렇게 좋아요. 뭐 신장에도 좋고 방광에도 좋고 피를 맑게 해줘서 아주 만병통치약이에요. 이게 말려서 차를 끓여서 먹으면 그렇게 좋대요. 이제 어제 물에 담가서 이제 더러운 물 좀 빼고 지금 건져서 말리려고요. 말려서 두고 끓여서 먹어볼까 하고. 꽃이 이쁘죠? 이거는 꽃, 덩굴, 이파리 다 약초예요. 다 끊어다 말려서 두고 끓여 먹으면은 아주 좋아요. 감사합니다.